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부천FC 1995의 홈경기 일정은 관계자들의 오전 회의와 함께 시작됩니다. 홈경기를 진행하는 홍보 마케팅팀과 부천 도시공사, 경호팀이 한자리에 모여 회의를 진행하는데요.
이 보안요원 하시는 분들께서 좀 정문 주차를 좀 더 이게 좀 타이트.
공무원증이라든지 도시공사 사원증을 사신 분들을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데 그런 것조차 조금 안 되는 게 좀 있어서.
팬들의 안전과 원활한 경기 운영에 필요한 모든 주제를 의논하는 회의. 한 번의 홈경기를 문제없이 진행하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이 짧게는 하루, 길게는 한 달 이상 최선을 다해 준비한다고 합니다.
저희 경기장 청소를 심지어 해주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의자를 날라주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저 밖에서 주차 통제를 원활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정말로 뭐 홍보물을 나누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정말 많거든요. 그런 분들께 정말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데요?
한 번의 홈경기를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땀 흘리며 준비하는 사람들.
전체 직원들이 거의 자리를 비우기 때문에 저는 사무실에서 대기하면서 전화를 받는데 거의 주로 뭐 민원 문의나 아니면은 티켓 가격이나 행사 안내 문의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전화.
하루에 그럼 뭐 거의 몇 통 정도?
많이 오면 30통에서 40통 정도 그렇게 전화 오는 것 같아요.
특히 홈경기 당일엔 경기에 필요한 식음료 세팅부터 장비 세팅, 시설 점검, 청소 등 해야 할 일이 정말 많은데요. 그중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 바로 오늘 홈경기의 홍보물들을 점검하는 일입니다.
저희 경기장 특성이 부천역이랑 가깝다 보니까 역에 이렇게 해놓음으로써 역 이용하시는 분들이나 경기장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잘 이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동선에 맞춰서 이렇게 경기 일정을 붙여놓은 거거든요.
아니, 4시에서 4시인데? 저희 오늘 3시 경기. 3시.
점심 먹고 가면 되겠네요.
네, 딱. 구경하시고 딱 내려오면
들어가면 되겠다, 야, 우리.
네, 맞아요.
지하철역 입구에 위치해 많은 사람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 경기 안내판은 우리 부천을 소개하는 홍보수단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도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SNS에 보면 경기 날 이 홍보물을 찍어서 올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홍보 마케팅팀 직원들이 양손 무겁게 발길이 향하는 곳, 바로 VIP 라운지입니다. 주요 내빈과 VIP 시즌권을 구매한 팬들을 위해서 매 경기 직접 다과를 준비한다고 하는데요.
저희가 VIP 다과를 경기 전날에 마트 가가지고 이렇게 직접 사오거든요. 여기다가 저희가 이렇게 세팅만 좀 해놓으면 경기 전에 의전하시는 분들이 와가지고 알아서 이렇게 세팅해드리고 나눠드리고 차도 내려서 드리고 이렇게 하고.
각종 다과와 편의시설이 준비된 VIP 라운지 세팅이 끝나면 경기장 내 VIP 관람석 세팅을 하는데요. 팬들이 보다 편안한 환경에서 경기를 즐길 수 있도록 구단에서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같은 시간 경기장은 자원봉사자들을 비롯해 많은 사람이 경기에 필요한 시설을 준비하기 위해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볼보이하고 들것한 친구들은 저희 15세 선수들하고 18세 선수들이고요. 15세 선수들은 저기 경기장 볼보이를 담당하고 18세 선수들은 저기 들것 요원으로 해가지고 오늘 경기 동안 각자 맡은 역할에 충실하게 할 것 같습니다.
공식 후원업체들의 광고 보드 설치는 가장 중요한 작업 중 하나. 이 광고 보드들을 배치하는 기준도 정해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연맹에서 소유한 광고들이 들어가고 저희 이제 메인 스폰서, 오피셜 스폰서, 그리고 이제 뒤쪽에 저희는 2열 광고라고 해서 더레드라고 이제 지역 소상공인 분들께서 정말 좀 마음을 모아주셔서 2열 광고도 들어가는데 지금 사이즈가 조금 작아지게 됩니다. 네.
올 시즌 우리 부천을 위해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고 있는 고마운 후원업체들. 구단과 직원들은 고마운 후원업체들에 보답하기 위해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많은 구단들이 LED A보드 많이 쓰고 있거든요. 저희 또 사실 LED A보드를 쓰면 정말로 뭐 저희 TV 중계에도 더 좀 멋지게 잘 나오고 광고 영업들을 할 때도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경기 준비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그라운드의 잔디와 시설을 관리해 주시는 분들입니다.
기본적으로 잔디 깎기, 그다음에 관수, 그다음에 비료, 농약, 물적 환경 개선을 위해서 aeration 작업, 뭐 배토 작업, 그리고 이제 K리그 2 이제 프로축구 경기 준비하는데 라인 그리는 거하고 골망 골대 교체하나 뭐 정비하는 거 하고 뭐 그렇게 하죠 저희가.
우리 부천종합운동장이 훌륭한 잔디 상태와 경기 시설을 보유하고 있다는 호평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 매일 오전, 오후 철저한 관리를 통해 팀에 헌신하고 있는 분들이 있어 가능했습니다. 선수단 대기실 세팅도 빠질 수 없는 일 중 하나입니다. 선수들이 최상의 경기력을 펼칠 수 있도록 다양한 준비를 하는데요.
피로 회복에 이제 필요한 영양 겔이라든가 뭐 약품들을 좀 세팅을 하고요. 뭐 바나나나 초코우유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수분 섭취에 필요한 뭐 음료나 식음료들을 좀 이렇게 세팅을 하죠.
선수 대기실 곳곳에는 선수들의 영양 보충과 피로 회복을 위한 구단의 진심 어린 배려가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홈 경기 시작 4시간 전, 경기장 안은 본격적으로 방송 시스템 준비를 하는데요. 먼저 TV 중계를 위한 세팅이 시작됩니다.
예, 저희 5라운드 하이라이트 영상 다음번에 좀 틀어주세요.
경기장 내 위치한 방송실에서는 각 분야 기술 감독들이 경기 진행 담당자들과 직접 소통하며 전광판 영상과 음향 리허설을 진행합니다.
경기가 매끄럽게 진행되고 NG 안 나고 그렇게 하고서 싹 하고 또 경기도 또 마침 또 이겨주고 이럴 때가 가장 끝나고 그냥 마무리하면서 기분 좋게 퇴근을 하죠. 아마 부천FC 팬들이면 다 그런 거 아닌가요?
경기장 내 위치한 미디어 센터. 루키즈 대학생 마케터들의 홈경기 준비가 한창인데요. 루키즈 친구들에게 홈경기 준비는 구단 직원들의 업무 노하우를 직접 배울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경기 프리뷰나 리뷰 같은 거 있으면은 뭐 쓰고, 그리고 선수 인터뷰 같은 것도 하고 기자에 관련된 일 이런 거 하고, 또 홈 경기 때는 보조 운영 부스 같은 것도 하고 일도 도와드리고 보통 그런 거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나중에 사회에 나왔을 때 좀 이런 쪽에 관심이 있고 이런 쪽에서 일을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라도 경험 삼아서 배우는 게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다들 좀 이런 기회를 많이 잡으려고들 하는 것 같아요.
홈 경기 시작 3시간 전, 경기장 내 위치한 레드바코드가 팬들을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선수들의 유니폼은 물론 다양한 굿즈와 식음료를 판매하는 이곳은 구단에서 가장 신경 쓰고 있는 곳 중 하나인데요.
슈퍼마켓 협동조합이라는 곳에 가서 물건을 다 떼오고 각 매장별로 필요한 수량에 맞춰서 창고에 넣고, 그리고 뭐 컵라면 받으시는 물 받는 것 때문에 온수통을 물 채워놓고 뭐 이제 잔동 같은 것들을 세팅하고 그런 업무를 하고 있는 곳이거든요.
레드바코드는 과거 상품이 다양하지 못하고 가격대가 높다는 팬들의 의견을 수렴해 지난 2016년 10월부터 구단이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기장 옆 잔디광장 장외 이벤트존에서는 미니축구를 비롯해 어린이들을 위한 다양한 행사와 맛있는 음식을 다양하게 맛볼 수 있는 푸드트럭이 팬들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모두의 놀이터라는 이름으로 장외에서 이루어지는 이벤트 존인데요. 시즌별로 이제 여름에는 뭐 워터 페스티벌이라던가 가을에는 뭐 버스킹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시즌별로 컨셉에 맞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준비는 장외 이벤트 사랑 같이 항상 전에 경기 전에 미팅을 하면서 준비하고 있어요.
부천FC 축구단 홈경기 날에는 저희 레드바코드나 야외 행사 이런 거 이외에도 이게 자원봉사 운영 센터도 하고 있는데요. 저희 자원봉사 센터는 이제 부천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가를 해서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고요. 부천 시민들이 이제 참여를 함으로써 뭐 부천에 대한 관심과 이런 거를 이제 갖게 됨으로써 나중에 추후에 이제 경기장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조합이 협동조합이라고 부천FC 후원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부천FC 후원하시면 이런 축구 저변 확대나 부천FC 활성화, 그리고 유소년 육성 사업에 저희가 후원하신 금액을 사용을 하고요. 저희 부천FC 사회적 협동조합은 이제 부천FC를 후원하는 자발적인 모임이고요. 조합원들은 이제 응원을 위해서 원정버스 탑승이라는 혜택들이 있고요. 그리고 티켓이나 시즌권 같은 혜택들을 제공해서 경기를 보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조합 가입하시면 뭐 경기 관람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후원을 통해서 부천FC 발전에 참여하시는 거니까 뜻깊은 활동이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저희 구단주인 시장님을 비롯해서 지역 인사분들, 후원사 대표분들께서 이쪽으로 오시기 때문에 처음 오셨을 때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철저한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동선 관리라던가 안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확인은 하셔야지.
홈 경기를 위해 경기장에 도착한 선수단. 경기에 출전하는 선수들의 명단은 규정에 따라 경기가 시작되기 90분 전 연맹에 제출해야 하는데요. 감독관의 검토가 끝나면 선수 등록이 이루어집니다. 같은 시간 그라운드에서는 반가운 얼굴의 중계진이 방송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양 팀의 인터뷰를 비롯해 사전 녹화가 진행됩니다.
어느 구단을 가도 뭐 대부분의 직원분들이 친절하시지만 저희가 이 라인업을 가장 빨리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제일 이런 거 사실 중계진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그런 부분 신경 많이 써주시고 또 중요한 부분 물! 저희는 물이 최고인데 <laughs> 물을 진짜 잘 갖다 주시거든요. 그런 부분은 방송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부천이 좀 편하다 그런 게 있죠.
게이트 오픈과 동시에 본격적으로 관중 입장이 시작됩니다. 경기 1시간 전. 그라운드 위는 묘한 긴장감과 함께 선수단의 워밍업이 시작되는데요. 같은 시간 레드박스에서는 팬들을 위한 팬사인회가 한창입니다. 구단과 선수 모두 팬과의 소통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그 누구보다 잘 알기에 구단과 선수들은 팬과의 소통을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천시에서 하는 봄에 저기 상동에서 이렇게 골목에서 이런 하는 행사 때도 저희 구단 직원들 오셔가지고 홍보하고 계시더라고요. 학교에서도 이제 저 학교에서 근무하는데 학교에서도 오셔가지고 했는데 저희 딸이 이제 저희 작년에 임동혁 선수가 왔다고 엄청 좋아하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많이 노력하시니까 아마 부천 금방 좀 더 지금보다 더 성숙한 구단이 되고 지금보다 더 높은 자리에서 좋은 성적 거둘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천골프경기장을 찾아주신 부천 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킥오프 시간이 다가올수록 가장 긴장하는 사람, 바로 장내 아나운서인데요. 목소리 하나로 경기장의 분위기를 좌우하는 만큼 책임감도 막중합니다.
구단 프론트 분들이나 직원분들이 다른 제가 경험했던 구단들이나 또 다른 스포츠에 비해서 굉장히 열정이 되게 강하세요. 그리고 좀 프로페셔널하시고 그런 꼼꼼한 준비가 있어서 제가 진행하는 데 사실 좀 많이 편한 게 사실 좀 있었어요. 부천의 전사들이 그라운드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승리를 위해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여기 문으로 나갈 거야, 알겠지? 어린이 팬들도 있고요. FC 어린이 팬들도 있고 저희 유스 12세 친구들도 하고 후원사에서 자녀들, 후원사 임직원 자녀분들도 와서 하시고요. 저희를 도와주시는 협력업체라던가 아니면 FC 팬들, 그다음 유스팀 친구들이 참여하고 있어요.
자랑스런 부천 전사들의 입장과 함께 경기가 시작됩니다. 넘어지고 일어나고 몸을 아끼지 않는 선수들과 팬들의 함성으로 경기장의 분위기는 더욱 뜨거워지는데요. 본격적인 경기가 시작되면 경기장 곳곳 선수들을 위해 뒤에서 묵묵히 노력하는 스태프들의 노력을 엿볼 수 있습니다. 경기 분석 영상을 직접 촬영하는 비디오 분석관을 비롯해 경기 기록을 담당하는 기록관은 부천 팬들이 경기를 재밌게 즐길 수 있도록 돕는 고마운 사람들입니다. 김재우 선수의 멋진 골과 함께 찾아온 하프타임. 경기장 2층에 위치한 레드바코드는 먹거리를 찾아 모여든 팬들로 지금이 가장 바쁜 시간인데요.
아니, 오늘 <laughs> 관중이 생각보다 많이 오셔가지고 미리 대비를 한다고 했는데 또 엘라게이트 쪽에 관중이 더 많아서 오늘은 여기 매점에 물건이 일찍 떨어졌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지금 1층에서 물건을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다시 시작된 경기. 승리를 위해 치열하게 경기하는 선수들 사이로 보이는 고마운 사람. 바로 팀 포토그래퍼입니다.
구단에서 나가는 모든 공식적인 사진은 특히 경기 사진 위주로는 제가 다 찍고 있고요. 구단 페이스북이나 홈페이지를 통해서 먼저 공개가 되고요.
지난 3년간 매 경기 약 2천여 장의 사진을 촬영해 왔다는데요. 그 많은 경기 중 잊을 수 없는 경기가 있다고 합니다.
저희 팀이 조금 어려웠을 때 무관중 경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날 경기에서 이기고 나서 지금 저 뒤에 보이는 북일문 저기에서 이제 입장하지 못한 우리 헤르메스 뭐 일반 팬들 다 모여서 이긴 후에 저기서 랄랄라를 했었어요. 승리 랄랄라를. 그게 아직도 되게 기억에 남고요.
경기가 종료되고 본격적으로 스태프들의 뒷정리가 시작되는데요. 홈 경기의 공식 일정은 양 팀의 기자회견을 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경기가 끝나면은 이제 기자분들이 이곳에 모이세요. 이제 이곳에 모이셔가지고 이제 정리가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감독님들을 이제 먼저 원정팀 감독님을 모셔가지고 경기 후 인터뷰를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홈팀 감독님 인터뷰를 진행하고, 만약에 그날에 오늘 무슨 수훈 선수가 있다고 하면은 수훈 선수까지 인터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경기장도 정리를 하고 티켓 판매 내용들도 또 보고 이제 경호팀과 금일 경기 진행하면서 이제 뭐 피드백도 서로 주고받고 여기 있는 분들이 다 나가셔야지 또 저희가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도 저희 사무국도 점검하고 이제 퇴근을 또 하게 됩니다.
홈 경기의 비공식 마무리 일정, 레드바코드 청소 시간입니다. 몸은 피곤하지만 치워야 하는 쓰레기의 양이 많을수록 홈 경기를 찾은 팬들이 많았다는 뜻이기에 이 시간이 가장 뿌듯하다고 하는데요. 홈 경기를 위해 노력한 지난 며칠간의 수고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부천FC 1995를 위해서 넘치는 사랑과 열정적인 응원을 보내주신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최선이 없이는 최상은 기대하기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프로 선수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최상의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우리 사무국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최상의 지원 시스템을 가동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부천FC 1995 팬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도 좋은 경기력으로 시민 여러분과 팬 여러분들께 기대에 부응하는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